여러분, 퀴노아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작지만 놀라운 효능을 가진 퀴노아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죠. 퀴노아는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는 슈퍼푸드입니다. 특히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완전 단백질 식품이라 채식주의자에게는 최고의 선택이죠. 쌀보다 단백질, 칼륨, 칼슘, 철분이 훨씬 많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항산화 효과도 뛰어납니다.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성분들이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주죠. 셀레늄, 망간, 비타민 E도 풍부해서 활성산소를 없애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께도 퀴노아는 좋은 선택입니다. 낮은 혈당 지수 덕분에 혈당 수치가 천천히 올라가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페놀 화합물은 탄수화물 소화를 늦춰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 흐름을 개선해주죠. 오메가-3 지방산도 들어있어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장 건강도 챙겨보세요. 퀴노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은 포만감을 유지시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퀴노아에 함유된 오메가3는 뇌세포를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두뇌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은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죠. 뼈 건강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칼슘, 칼륨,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리신과 인은 근육과 골격을 구성하는 데 도움을 줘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